요추를 전만이 되는 거랑 하게 힘을 주는 거랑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이렇게 잡으면 몸이 딱딱해져서 잘 못 움직입니다. 그래서 마시고 내가 중심을 잡으면은 힘이 이렇게 잡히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rhino 코치입니다. 자, 오늘은 구독자 자세 체크 스쿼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포천인데 제가 오랜만에 가족 나들이를 나왔습니다. 자, 먼저 황승민님. 황승민님은 예전에 허리를 제 디스크가 터지셨었다고 합니다. 현재 재활을 하고 훈련을 열심히 하시는데 스쿼트 할 때 두려움이 있다고 하시는데 영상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황승민님이 하시는 거 보시면은 지금 중심 괜찮고 배 잡는 느낌이라던가 앉을 때 전체적인 모습이 좋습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만 개선을 한다면 훨씬 더 가벼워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뭐냐면 지금 보시면은 언렉할 때 견갑골 포지션이 약간은 요렇게 돼 있습니다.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서 배에 힘을 너무 준다고 생각을 하시는 걸 너무 복직근을 쥐어짜면서 갈비통이 죽게 포지션을 잡았기 때문에 언렉할 때 이렇게 견갑골이 거상되면서 전방경사가 되게 되었고, 그에 따라서 이 몸통의 정렬이 살짝 죽어 있어서 훨씬 더 앉았다 일어났다를 할 때 지금 보시면은 일어나는 순간에 약간 이렇게 힘이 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면 되냐면 언렉할 때 너무 이렇게 된다기보다, 그렇다고 흉추를 강제로 펴는 것도 아니지만 이 상태에서 가볍게 등이 펴지게 그 사이를 찾아야 합니다. 강제로 펴지는 느낌이 나면 당연히 배가 안 잡히고, 그리고 너무 과하게 하게 되면은 이 척추의 정렬이 깨집니다. 우리 척추는 중립인 상태가 가장 이런 무게를 잘 버티는데 지금 이렇게 죽어 있으니까 오히려 너무 힘으로만, 너무 완전히 배로만 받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배로 받는 게 맞기는 하지만 지금은 정렬이 깨진 거니까 여기서 견갑골이 거상되지 않게 약간 등이 펴진 상태에서 언렉을 해보신다면 그 감이 스쿼트 하는 내내 적용이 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언렉할 때 약간 힘을 빼고 등을 조금 더 펴자, 이렇게 적용을 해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두 번째, 김민성님. 자, 김민성님을 하는 걸 같이 봤는데, 자, 김민성님은 지금 꽤 괜찮게 하고 계시긴 하지만 지금 배를 잡는다, 중심을 잡는다는 개념이 사실 크게 있으신 것 같진 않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안정적으로 보이실지 모르지만 지금 일어나는 타이밍에, 힘을 쓰는 타이밍에 중심이 허리에 있던 중심이 다시 배로 가고, 쉽게 표현을 하자면 허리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은 괜찮지만 컨디션이 조금 안 좋거나 조금 무리를 하게 되면 100% 허리가 뻐근하신 느낌이 많이 나실 겁니다. 그리고 허리 다칠 확률이 커집니다. 그래서 김민성님 같은 경우에는 배를 잡는 느낌을 깨우쳐야 합니다.
이건 제가 계속 얘기를 많이 드렸었는데 아마 이해하기 어려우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장 쉽게 표현한 방법은 이런 겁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면은 무게가 내 중심이 발바닥에서 느껴지는 게 아니라고 제가 이 말씀을 많이 드렸습니다. 이 중심이 지금 보면은 앉기 전에 이런 느낌을 가지면서 척추뼈로 지나가게 만듭니다. 등 펴는 건 맞지만 지금처럼 중심이 허리 쪽으로 가면 안 되고 이 중심이 배 쪽으로, 배로 지나가게, 무게가 허리 쪽이 아니라 배로 지나가게 미리 만드시고 하는 내내 그 부분이 유지되게 하신다면 훨씬 더 안정감을 느끼시고 훨씬 더 가벼워지실 겁니다. 자, 김민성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Bueno Park님 영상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이분도 똑같은 실수입니다. 앉기 전에 이분은 어떻게 하냐면 등을 편다고 생각을 하셔서 그런 건지 오히려 허리를 요추를 전만을 만들듯이 그리고 골반을 전방경사 만드는 느낌을 일부러 갖고 앉고 계십니다. 자, 이렇게 앉게 되면 아마 제가 질문을 하자면 아마 배에서 느껴지는 압력, 복압이 안 느껴지실 겁니다. 이건 복압을 느낄 수도 없고 오히려 허리로 안고 계신 겁니다. 무게가 더 올라가게 되면 힘도 잘 안 써지고 허리도 불안해집니다. 이게 허리를 펴면은 지면을 세게 밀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방금 전에 김민성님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중심을 찾으셔야 하고 이 등을 편다, 허리를 편다 이 생각을 없애셔야 합니다. 요추를 전만 만든다, 골반을 전방경사 만든다 이렇게 다들 말씀을 하시지만 그게 맞습니다. 맞는데 여러분들 요추를 전만이 되는 거랑 하게 힘을 주는 거랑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복싱 선수가 펀치를 칠 때 팔에 힘이 들어가지는 거지 힘을 주면 안 되는 것처럼, 야구 방망이를 휘두를 때도 팔에 힘이 들어가지는 거지 팔에 힘을 주는 게 아닌 것처럼, 스쿼트를 할 때 요추 전만과 골반의 전방경사는 내가 한다는 느낌을 갖게 되면 지면도 안 밀리고 허리도 다치게 되고 무릎도 불편해집니다. 그래서 그런 느낌을 갖지 말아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조민식님 한번 영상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조민식님이 하시는 걸 같이 봤습니다. 봤는데 조민식님은 조금 무게 많이 줄이고 자세 연습부터 많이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아마 무게가 조금만 올라가면 정말 다치기 굉장히 쉬운 자세다. 조심을 많이 하셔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마 힘이 올라갈수록 다칠 확률이 커질 겁니다. 이게 왜 그러냐 하면은, 자, 지금 보시면 일단 스쿼트를 단단하게, 내 몸을 단단하게 만들어야겠다는 생각 때문에 견착도 세게 하시고 그 다음에 다리에도 힘을 주시지만 정작 가장 중요한 몸통이 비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레그 프레스는 여러분들도 웬만하면 다 500kg도 밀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스쿼트는 훨씬 더 무거운 무게를 밀 수 없는 이유가 몸통의 안정성 때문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이 몸통은 신경 안 쓰고 다리만 신경 씁니다. 그래서 스쿼트를 할 때는 이 몸통이 가장 중요한데 지금은 그 부분이 가장 빠졌다. 그리고 앉기 전에 다리에 너무 힘을 주고 여기 견착 부분만 힘을 주니까 코어는 하나도 안 잡히고, 그래서 지금 또 중심도 앞에서 설명해 드린 대로 배 쪽에 있는 게 아니라 허리 쪽에 있고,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앉을 때 완전히 앉았을 때 골반이 엄청나게 흔들리는 겁니다. 이건 진짜 저는 외줄타기 하는 자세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자세를 다 바꾸시고 제가 지금 설명해 드린 중심 잡는 거나 이 몸통에만 훨씬 더 집중을 하고 앉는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추천해 드리면 이렇게 몸에 힘이 많이 들어가시는 분들은 차라리 맨몸 스쿼트를 막 100개씩 3세트를 하거나 이런 느낌으로 자연스럽게 움직이는 느낌, 그 맨몸 스쿼트 한 느낌으로 바벨 스쿼트를 하시면 안 다치면서 무겁게 드실 수 있을 겁니다. 조민식님은 자세 연습을 조금 더 많이 하시는 게 안전을 위해서 그렇게 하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권세영님 영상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권세영님은 체격도 정말 좋으시고 힘도 정말 좋으신 것 같습니다. 근데 아쉬운 건 아마 조금만 알게 되면 정말 어마어마한 무게를 드실 수 있는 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권세영님도 이 상체 세팅을 똑같이 유지하면서 앉으려고 몸에 힘을 주고 그대로 눌리면서 앉으셨는데, 권세영님도 중심을 배 쪽에 맞춰놓는 거, 이거는 너무 크게 생각을 하지 마시고 이미 앉는 감이라던가 몸의 전체적인 협응이 괜찮으신 분이기 때문에 아주 조금만 섰을 때 중심을 잡고 그냥 이렇게 떨어진다기보다 제가 무게중심을 살짝만 배 쪽으로 가면 지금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배가 이렇게 튀어나오면서 힘이 빡 들어갑니다. 이 감을 찾으시면 정말 드라마틱하게 가벼워지실 겁니다. 배에 얹어놓고 그 배를 중심으로 그대로 배를 받아 놓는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지금보다 훨씬 허리에 힘도 안 들어가고 지면도 훨씬 더 잘 밀리게 될 겁니다. 그런데 대부분 제가 봤을 때는 바로 앞에 있는 거울이 엄청 가까이 있습니다. 거울이 엄청 가까이 있게 되면 지금 딱 이런 자세가 나오게 됩니다. 상체도 억지로 더 세우게 되고, 그래서 거울이 멀리 있는 곳이라던가 조금 거울 없는 데서 연습을 하신다면 제가 말씀드린 게 훨씬 더 잘 되실 겁니다. 그 다음 황정준님 자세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황정준님은 다리나 엉덩이 힘쓰는 게 불안하다고 하십니다. 황정준님은 굉장히 어떻게 보면 자연스러워 보이지만 지금 이것도 똑같습니다. 제가 항상 강조를 중심 얘기를 많이 하는 이유가 이것만 해도 나머지는 사실 따라옵니다. 웬만한 거. 이 디테일한 부분도 제가 말씀드리면 굉장히 좋아질 게 많이 있지만 사실 중심이 안 되는 사람한테 디테일한 큐를 준다? 저는 이거는 마치 두발 자전거 못하는 사람한테 앞바퀴 드는 걸 알려주는 꼴이랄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전체적으로 자세가 나쁘진 않지만 황정준님은 중심에 대한 부분, 제가 앞에서 설명해 드렸던 중심이 배로 가게 하는 것, 그걸 조금 더 신경 쓰신다면 정말 드라마틱하게 가벼워지고 이 엉덩이나 다리 전체의 협응도 훨씬 더 좋아지실 겁니다. 노상선님. 자, 노상선님은 그래도 이 배를 잡고 움직이려는 게 보입니다. 굉장히 나쁘지 않게 잘 하셨지만 지금 아쉬운 거, 이거는 꽤 오히려 이 배 감각, 중심을 잡는 감각이 없으신 분들은 노상선님처럼 일단 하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하지만 노상선님이 스쿼트하는 모습을 보게 되면은 배는 잡기는 했지만 너무 힘으로 잡았기 때문에 다리 전체, 몸 전체의 협응이 좀 아쉬운 겁니다. 힘으로 잡는 게 완전 안 좋은 건 아니지만 조금 더 상책인 부분은 이겁니다. 배를 이렇게 잡으면 몸이 딱딱해져서 잘 못 움직입니다. 그래서 마시고 내가 중심을 잡으면은 힘이 이렇게 잡히게 됩니다. 중심 이동을 통해서 배에 힘이 들어가지게 만들면 내가 앉았다 일어났다 할 때 훨씬 더 이런 활동을 해도 계속 움직여도 배를 강하게 잡아놓을 수 있고, 그에 따라서 앉았다 일어났다 하면 협응이 훨씬 더 좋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배에 이 느낌이 왔는데 너무 힘으로 한다기보다 힘을 주기는 하지만 중심 이동을 통해서 배의 중심이 오게 만들어 보자. 이 부분을 한번 신경 쓰신다면 훨씬 더 잘 되실 겁니다. 다음 박지희님. 자, 박지희님 영상을 같이 봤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 배를 잡는다? 이 부분은 다른 분들과 다 공통적인 겁니다. 그 부분은 박지희님도 계속 연구를 하셔야 하고, 근데 그것보다도 지금 영상에서 가장 크게 보이는 부분은 이겁니다. 너무 발에 중심을 잡아놓지 않고 그냥 서서 그냥 앉습니다. 그냥 서서 그냥 앉는 게 맞기는 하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앉았을 때 중심이 막 흔들리게 보이는 거는 이 발의 중심점을 안 잡아놔서 그런 건데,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되냐면 앉기 전에 서서 무릎 펴고 이때 편안하게 쓰면 뒤꿈치가 더 눌려 있습니다. 사람은 이때 뒤꿈치가 더 눌려 있는 사람은 조금 더 앞꿈치가 뒤꿈치랑 앞꿈치랑 똑같이 눌리게 내가 중심을 잡아놓고 그 상태를 어느 정도 그 감은 유지한 상태에서 앉았다 일어났다를 하시면, 그 감을 유지한 상태로 중심이 받아지게 앉았다 일어났다를 한다면 어느 정도 발의 기준점이 잡혀 있기 때문에 훨씬 더 강하게 신장 반사도 쓸 수 있고 스쿼트를 훨씬 더 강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어떤 말뚝 두 개가 딱 박혀 있습니다. 이때 우리가 로프를 아주 단단하게 묶어놨는데 이 로프를 눌렀을 때 이 말뚝이 같이 움직이면 다시 튕겨져 오르지 않을 겁니다. 우리의 로프는. 그런 것과 똑같습니다. 이 발에 어느 정도 중심이 잡혀 있어야 이 로프가 단단하게, 우리 근육이 로프인 겁니다. 튕겨져 올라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발에 어느 정도 기준점을 잡아놓자. 박재희님은 그 부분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송준선님, 무릎이 조금 안 좋으시다고 합니다. 영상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송준선님이 하시는 걸 보시면 어떻죠? 지금 보시면 아시겠죠? 제가 계속 강조했던 부분, 허리를 완전히 까고 합니다. 허리를 이렇게 펴고 하는데, 자, 허리를 이렇게 펴면 당연히 허리도 불편해지지만 무릎도 불편해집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상체를 일부러 세워놓고 왔는데, 제가 아랫배가 발목이 바라보게 앉으라고 했는데 그 감을 못 찾고 억지로 세우고 앉으니까 당연히 무릎도 훨씬 더 부담스러워지는 겁니다. 송준섭님은 중심 부분, 그리고 허리 안 까고 배가 발목으로 가게 하는 부분, 그 부분만 아신다면 정말 무릎이 절대 안 아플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제가 무릎 때문에 정말 최근에도 오른쪽 무릎 아프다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부분을 아니까 제가 무릎 통증도 관리하면서 또 최근에도 210으로 PR 9개 PR도 하고 할 수 있는 이유가, 지금은 또 오른쪽 무릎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이렇게 좀 안 좋아졌다가 다시 좋아지게 만들 수 있는 이유가 저는 어떻게 하면은 무릎에 부담이 주는지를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도 고중량을 들면서 평생 동안 안 아프게 운동을 하시는 게 목표라고 생각을 하는데, 더더욱 이런 부분들을 숙지하시고 몸에 어딘가가 불편해졌을 때 바로 그 부분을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계속 기르셔야 평생 안 아프게 운동을 즐기면서 강해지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굉장히 공통적인 부분, 그리고 다른 데서 들어본 적이 없는 부분을 강조하는 걸 여러분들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아마 이해하기 좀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그래서 제가 이해하시기 어려우신 분들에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제가 온라인 강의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신다면 정말 스쿼트에 대한 이해도를 올리실 수 있고 기록이 느실 거라고, 저를 믿고 따라오신다면 기록이 느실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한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최대한 많은 분들을 제가 피드백 해드리려고 노력을 했는데 남은 분들도 다음에 영상에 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